1201페이지 에스겔 33장 1절부터 9절 말씀. 33장 1절부터 9절 말씀 다 찾으신 줄 믿고 33장 1절부터 9절입니다. 교독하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인자야, 너는 내 민족에게 말하여 이르라. 가령 내가 칼을 한 땅에 임하게 한다 하자. 그 땅 백성이 자기들 가운데 하나를 택하여 파수꾼을 삼은
그 사람이 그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나팔을 불어 백성에게 경고하되,
그들이 나팔 소리를 듣고도 정신 차리지 아니하므로 그 임하는 칼에 제거함을 당하면 그 피가 자기의 머리로 돌아갈 것이라.
그가 경고를 받았던들 자기 생명을 보존하였을 것이나 나팔 소리를 듣고도 경고를 받지 아니하였으니 그 피가 자기에게로 돌아가리라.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다 같이요. 그러나 너는 악인에게 경고하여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라고 하되 그가 돌이켜 그의 길에서 떠나지 아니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너는 네 생명을 보존하리라. 아멘. 파수꾼의 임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오늘 새벽 함께 은혜 받기를 소망합니다. 여러분 병사를 아실 겁니다. 병사, 군사. 이 병사의 임무는 이 나라의 전쟁이 나면은 이 다른 적국으로부터 백성을 보호하고 나라를 지키는 것이 병사의 임무입니다. 그 병사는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여러 가지 임무를 감당해야 되고 수많은 일들을 해야 되는데 그 중에 중요한 업무 중에 하나는 바로 보초를 서는 일입니다. 낮이든 밤이든 이 부대와 더 나아가 이 성과 백성들, 자신이 모시는 왕을 지키기 위해서는 이 보초를 서야 되는 것이죠.
그리고 보초를 서다가 이 비상 상황이 발생하면 그 병사는 지체 없이 보고해야 됩니다. 나팔을 분다든지 아니면은 봉화에 불을 붙이다든지 그런 식으로 해서 어떠한 돌발 상황에도 정신을 똑바로 차리고 알려야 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이 초병, 여기 성경에서는 파수꾼이라고 되어 있는데 파수꾼의 사명인 것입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 만약 위급한 상황이 닥쳤는데 그런 것도 모르고 이 초병이, 파수꾼이 졸고 있거나 잠들어 있다면 어떻게 될까요? 작은 불씨가 큰 산불을 일으키듯이 그 조그만 일이지만 잠깐 졸았지만 어마어마한 재난이 닥칠 것입니다. 때로 또는 이 파수꾼이 졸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저기 멀리서 이 수많은 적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보고 지레 겁먹고 본인이 무서워서 알리지도 않고 도망간다면 어떻게 될까요? 그것 또한 엄청난 결과를 초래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보초를 서는 병사는, 초병은, 파수꾼은 아무리 졸려도 참아야 하고 아무리 무서운 적이 코앞에 있다 하더라도 담대하게 외쳐야 합니다. 그 파수꾼이 자신의 사명을 잘 감당해야 그 파수꾼 본인뿐만 아니라 모두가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하나님은 이 선지자 에스겔에게 이 파수꾼의 임무를 부여하고 계십니다. 파수꾼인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 그 죄악을 경고하는 사명을 받았습니다. 왜 선지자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경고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은 죄악에 너무 깊이 빠져들었기 때문에 얼마나 빠져들었는지 자기 자신들이 악을 행하는지도 몰랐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정말 기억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죄악이 얼마나 무섭냐면 죄악은 우리를, 인간들을 둔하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눈도 가리고 감각을 무뎌지게 합니다. 그래서 우리 사람이 죄를 지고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하지 못하게 만드는 것이 죄악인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은 죄를 너무나 싫어하십니다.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그 사람들이 죄악을 가만히 두면은 틀림없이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러한 불상사가 일어나지 않기 위해서 우둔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우치기 위해서 에스겔에게 이 파수꾼의 사명, 너는 이 죄악에 빠져도 모르고 있는 무지한 백성들을 깨워라는 파수꾼의 그 사명을 이 선지자인 에스겔에게 주신 것이죠.
그렇습니다. 에스겔은 이스라엘의 영적 파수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 파수꾼은 이 성경 사전을 보면은 성벽 위나 산꼭대기 혹은 망대에서 적의 동적을 살피고 보고하는 자라고 되어 있는데, 이 선지자가 파수꾼이니까 이 상황을 보고 외쳐야 된다는 것이죠. 죄악의 길에서 돌아와라 외쳐야 되는 것이고, 그렇게 살면 안 된다 외쳐야 된다는 것이죠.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 앞에는 두 가지 길이 있는 것입니다. 한 가지는 생명의 길이고 한 가지는 멸망의 길이었습니다. 그것을 깨우치는 것이 이 에스겔 선지자의 사명이었던 것입니다. 우리 오늘 본문 말씀 7절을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인자야, 내가 너를 이스라엘 족속의 파수꾼으로 삼음이 이와 같으니라. 그런즉 너는 내 입의 말을 듣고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할지어다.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하라. 하나님은 에스겔에게 나를 대신하여 그들에게 경고하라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자, 근데 이 파수꾼인 선지자 외침을 들은 사람들의 반응이 두 가지로 갈리게 됩니다. 하나는 거부한다는 것이죠. 내가 왜 죄인이야? 나는 내 뜻대로 잘 살고 있는데. 하지만 안타깝게도 그들의 결말은 어떻게 됩니까? 죄악으로 인해서 망하고 심판으로 빠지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반대로 이 선지자의 외침에 바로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 구원받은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렇게 반응이 양극으로 나누게 되는 것이죠. 자, 그래서 이 돌아와서 회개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서 파수꾼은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 파수꾼이 전하지 않는다면 어떻게 되는 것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회개할 기회를 놓쳐서 망하게 되겠죠. 그럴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신다? 그 책임을 파수꾼에게 엄중하게 물을 것임을 지금 말씀하고 계십니다. 먼저 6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6절입니다. 시작. 그러나 칼이 임함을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백성에게 경고하지 아니하므로 그 중에 한 사람이 그 임하는 칼에 제거당하면 그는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제거되려니와 그 죄는 내가 파수꾼의 손에서 찾으리라. 하나님 파수꾼의 역할에 대해서 얘기하시는데, 전쟁이 임했는데 파수꾼이 보고도 나팔을 불지 않으면은, 백성에게 경고하지 않으면은 그 죄는 파수꾼에게 있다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근데 지금 그 파수꾼의 역할을 누가 감당해야 된다? 에스겔 선지자 너가 감당해야 되는데, 우리 8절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가령 내가 악인에게 이르기를 악인아 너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였다 하자 내가 그 악인에게 말로 경고하여 그의 길에서 떠나게 하지 아니하면 그 악인은 자기 죄악으로 말미암아 죽으려니와 내가 그의 피를 네 손에서 찾으리라. 자, 그 경고를 해야 되는데 경고 안 하면은 너 또한 파수꾼 역할을 감당하지 않은 거기 때문에 그 피를 내 손에서 찾으리라.
책임을 엄중하게 묻겠다는 것입니다. 에스겔은 하나님 이런 경고의 말씀을 들었을 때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너무나 두려웠을 것입니다. 그래서 파수꾼의 역할을 잘 감당해야겠다라고 결단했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파수꾼의 사명은 에스겔 선지자에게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을 섬기고 예수님을 믿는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에게도 파수꾼의 사명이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그리고 이 시대에 예수님 믿는 모든 이 시대의 제자들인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가복음 16장 15절 16절을 제가 읽겠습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예수님은 복음을 증거하시는데 아주 간단하게 말씀하십니다. 믿으면 구원받지만 믿지 않으면 정죄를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 진리의 말씀을 세상 사람들에게 증거하라는 그 사명을 제자들에게 주셨던 것이죠. 그 제자들의 사명은 무엇입니까? 구약의 하나님께서 선지자에게 말씀하셨던 그 사명과 일맥상통합니다. 그것은 바로 파수꾼의 사명이 여전히 우리에게도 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시대를 바라보십시오. 에스겔 선지자가 행동했던 그때와도 너무나 동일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의 눈이 가려져서 죄를 지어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할 줄 몰랐기 때문에 하나님은 에스겔을 파수꾼으로 보내셨습니다. 그런데 오늘날 이 시대를 바라보면은 오늘날 우리 사람들도 죄악의 눈이 가려져서 죄를 지어도 깨닫지 못하고 회개할 줄 모르지 않습니까? 그 사람들을 누가 깨워야 됩니까? 바로 먼저 예수님 믿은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깨워야 되고 그 깨우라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예수님 믿어야 살아야 된다고 강하게 권면하고 강하게 외쳐도 이 사람들의 반응은 대부분 외면하고 거부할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 예수님 속에 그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하고 그 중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회개하고 주님을 영접하여 구원받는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우리는 파수꾼의 사명이 있기 때문입니다. 미국의 어느 목사님이 예수님 믿지 않는 불신자를 전도하기에 열심히 불신자를 앞에다 두고 복음을 증거했습니다. 근데 하도 그 사람이 믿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이 목사님이 다음과 같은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신이 여기 오기 전에 기찻길에 잠들어 버린 사람을 보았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좀 있으면은 분명히 기차가 지나가기 때문에 여기 잠들어 버리면 큰일이 나는데 이 사람이 술에 깊이 취해 잠들어 버렸기 때문에 이 사람은 자기 힘으로는 도저히 이 기찻길에서 나올 수 없는 상황이었다는 것이죠.
목사님은 이 이야기를 하면서 불신자에게 이렇게 질문했습니다. 당신은 이런 경우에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그러자 그 불신자가 이렇게 대답합니다. 그를 살려야죠. 기차가 뻔히 오는데 그를 냅둬야 됩니까? 곱게 다룰 수는 없을 것입니다. 아마 불러서 걸어 나오게 할 수 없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를 살려야 되기 때문에 거칠게 움켜쥐고 질질 끌어내다가 마침내 지쳐서 그 옆에 앉아 있게 되더라도 온 힘을 다해 그 술에 취한 사람을 기찻길에서 끌어내야 합니다. 자, 그것을 곰곰이 듣고 있던 목사님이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바로 그렇습니다. 그 기찻길에 잠들어 버리는 사람의 상태가 바로 예수님 믿지 않는 이 여러분과 같은 경우입니다. 기차 선로에 쓰러져 잠에 빠져 있으면 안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심판 열차가 이제 곧 당도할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저는 당신을 열심히 전도하는 것입니다. 라고 얘기했다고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날 전도는 참으로 어렵고 괴로운 일입니다. 그런데 누군가는 꼭 해야 하는 일입니다. 전도는 외치는 것입니다. 예수님 믿어야 구원받는다고, 예수님 믿지 않으면 멸망밖에 없다고 외쳐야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다른 사람을 파수꾼으로 부르신 것이 아닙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께서는 이 시대를 깨울 파수꾼으로 불러주셨습니다. 그 누구도 우리의 사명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그 사명을 기억하며 복음 증거에 앞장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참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 저희들 깨워주셔서 변함없이 주의 제단 앞에 나와 또 각자의 처소에서 새벽 제단을 쌓게 하시니 너무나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 우리 모두에게 파수꾼의 사명을 주심을 저희가 기억합니다. 너희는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 믿고 세례를 받는 사람은 구원을 얻을 것이요 믿지 않는 사람은 정죄를 받으리라. 주님, 우리 일상생활이 너무나 평안해서 우리 주변에는 믿는 사람밖에 없어서 어쩔 땐 우리 모든 사람들이 다 예수님 믿고 평안한 줄 알고 착각할 때가 있음을 이 시간 고백합니다. 주님, 하지만 우리가 똑바로 현실을 바라보면 아직도 예수님 모르고 아직도 죄악의 구렁텅이에 빠져 살아간 사람들이 아직도 많이 있는데 우리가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하고 있는지 뒤돌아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지금 저희들에게 지혜 주시고 용기 주시고 담대함 주셔서 파수꾼이 적군의 이 침략에 목소리 높여서 외치는 것처럼 우리도 이 시대 앞에서 정말 죄악으로 가득 찬 이 세상 사람들에게 예수님 믿어야 된다고 담대하게 전파할 수 있는 파수꾼의 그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가족들에게 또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지인들에게 이웃들에게 정말 우리가 열심히 지금까지 파수꾼의 사명을 잘 감당했지만 다시 한번 힘을 내어서 그 사명 감당하길 소망합니다. 절대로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절대로 포기하지 않게 하시고 그들에게 주님 주시는 지혜로 복음을 잘 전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동행해 주시고 필요한 능력을 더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이 믿고 저 예수님 모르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게 되고 영접하는 놀라운 일들이 일어나서 하나님께 영광이요 우리 모든 기쁨을 누리는 복된 은혜의 선순환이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우리 7월 초에는 새생명 축제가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파수꾼의 사명을 감당하고자 결단하고 고백하고 준비하고 있는데 7월 첫째 주 맥추 감사 주일이자 우리가 전도하는 그날 하나님께서 길을 열어주셔서 많은 영혼들이 우리 주의 제단에 나와 함께 예배하고 예수님 믿는 놀라운 일들이 많이 일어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많은 기도 제목들이 있습니다. 주님, 오나 답답하고 주님께 아뢰고 싶어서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가정을 위해서, 자녀들을 위해서, 또 일터를 위해서 나의 모든 문제를 가지고 열심히 기도할 때 하나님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특별히 가정에 여러 가지 아픔들이 있습니다. 또 몸이 아프고 마음이 아픈 많은 환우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환우들을 찾아가 주셔서 위로하여 주시고 머리부터 발끝까지 안수하여 주셔서 회복의 역사, 치유의 역사가 일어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자녀들을 향한 부모님의 기도, 조부모님의 기도들이 있습니다. 하나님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아무리 때가 악하고 어려울지라도 우리 남산의 다음 세대들, 우리 기도하는 새벽 예배자들의 자녀들 주님께서 책임지실 줄 믿습니다. 하나님, 예수님 믿는 예수 세대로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 사랑하는 남산의 모든 다음 세대들이 정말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 말씀대로 살아가며 이 시대 사명을 잘 감당하는, 그래서 주님께 칭찬받는 주님의 다음 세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일터를 위해 기도합니다. 주님, 저희들이 정말 여러 가지 일하고 또 가정을 위해서 또 직장을 위해서 여러 가지 힘을 쓰고 애쓰고 있는데 선하고 좋은 열매들을 많이 맺기를 소망합니다. 일터에서 또 일할 때 여러 가지 상처받고 힘든 일이 있을지라도 주님 동행하여 주시고 주님이 주신 능력으로 날마다 승리하며 자신에게 맡겨진 세상 사명을 잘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오늘 하루도 시작합니다. 우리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주님께 영광이 되는 일만 하게 하시고 늘 성령 충만, 은혜 충만한 우리 모든 성도들 될 수 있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